현재 시각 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아침 여덟 시 이십삼 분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헬그맨티비의 김수민입니다. 월요일부터 촬영이 있어가지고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늦잠을 자가지고 <laughs> 급하게 머리만 좀 말리고 나왔습니다. 지금 택시, 택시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. 얼른 가보겠습니다.
일 킬로미터 앞 대안경로 분기점이 있습니다.
도착을 했습니다. 좀 늦어가지고 빨리 가볼게요.
액션. 이야, 좋아요. 너무 좋다 지금. 잘했어. 네 덕분이야.
아, 지금 첫 번째 촬영 끝났고요. 이제 두 번째랑 세 번째 하러 이동하겠습니다. 약간 살아있으면 느낍니다. 천생 방송인인가 보다.
아, 그러니까 아니 아까 물어봤는데 이거 하신다고 하셨는데.
중에 지금 내려간 거 빼고 다 내리고 그거 하나 올리면 되잖아.
그래야 될 것 같아요.
액션.
아, 네, 오늘 촬영이 모두 끝났습니다. 지금 배터리가 좀 없는 관계로 바로 집 가겠습니다. 오늘 촬영 수고하셨습니다. 헬그맨티비의 김수민이었습니다.